우리 덕산 어린이집의 특징은 첫 번째 작품을 나오는 가운데 중심에 있는 친구가 상당히 멋진 친구들이 보통 대부분 합니다. 아, 건장해요. <laughs> 이러니까 덕산이 박수. 네. 자, 예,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친구들 잘할 수 있어요? 오성만 잘할 수 있어요? 예, 그래, 씩씩하다, 야. 오늘 보니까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메이크업 해준 것 같은데, 화, 선생님이 화장해줬어요? 눈, 눈썹 그려줬어?
네.
어, 제가 어디 어린이집을 가면서 아이들의 메이크업을 보면 선생님의 화장 스타일을 알 수가 있는데 상당히 수준이 높은 메이크업입니다. 예, 다른 데 가면 여기다 그냥 무조건 빨간 것만 칠해주면 되는 줄 아는데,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거. 예, 자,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시작해 볼까요? 오성반 어떤 모습일까요? 다시 한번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어? 이게 자기가
이럴 때 박수가 나와야 돼, 항상. 양손을 높이 들고,
Showtime 화고와 기대 속에 첫 등장. No doubt 남들과 차별화되는 순간 나갈 문은 없어. 넋없이 나가게 돼. I'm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I'm very very good. King of the jungle 꼬마들처럼 잔치를 멈춰. 분위긴 벌써 무르익었고 순식간에 객석은 정고 앞에서 가라 인가를 받아 터지는 파발에 박차를 가해. How many fake M Cs out there?
자, 손을 높이 들고,
정적을 깨워 적당히 할 생각 버려. 의지를 세워 열기를 불태워 이 구역을 미친 듯이 모여라. I'm very very good. Very very good. I'm very very good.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저 쳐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저 쳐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이야. 자, 다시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저 쳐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저 쳐들어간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성반 친구들이었습니다. 인사할게요. 아, 잘했다. 우리 선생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참, 선생님하고 아이들하고.